검찰이 드디어 오동운 공수처장을 소환할 것을 검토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어제도 한번 나왔는데 제가 무시하고 지나갔는데, 공수처는 영장 기각을 했다는 은폐 의혹에 대해서 공식 입장이라는 것을 발표하고 국회에서도 해명을 하면서 허위 답변이 아니라 실무자 착오였다고 뻥 까고 넘어갔죠. 그런데 검찰이 압수수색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면서 지금 오동운 공수처장은 불면증을 앓을 정도로 전전긍긍하고 이야기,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는 전직 고검장 출신의 법조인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데까지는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그런데 공수처가 영장 의혹이 해소되었다고 그렇게 뻥 까더니 검찰은 조만간 오동운 콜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 검찰에서 뭔가를 잡았다는 이야기죠. 검찰은 압수수색에 대해서 공수처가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거나 말거나 압수물 분석을 마치는 곧대로 곧장 공수처 관계자 소환을 검토할 전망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게 오동운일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오동운이 아니라면은 그 당시 영장을 발부받은 검사겠죠. 제가 누차 이야기했지만 오동운하고 그 검사들은 반드시 깜빵 갑니다. 이게 대통령을 불법 납치, 불법 구금한 납치 유인죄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경찰력을 삼천 명 이상 동원해가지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뭔가를 쉬쉬쉬쉬하고 덮고 감추고 덮고 감추고 하다가 이번에 뽀록이 났죠. 그러면서 여기에 대해서 공수처장 오동운이가 지금 잠도 못 자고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검찰이 조만간이라고 했는데 그 조만간 하면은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뭐 일주일 내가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공수처장 오동운 소환한다고 하니까 검찰 이번에 진짜 똑바로 좀 합시다. 진짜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검찰 중에서도 이런 쪽에서 나서가지고 한 건 제대로 하면은 이 검사도 그럴 거 아닙니까? 나중에 자기 뭐 미래를 위해서도 괜찮은 것이고 이번에 제대로 좀 쳐주세요. 그리고 이 수준에서 그칠 게 아니라 대통령 불법 납치 사건도 반드시 검찰이 뒤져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사일공 총선에서 사전투표제 씨씨티비를 설치했다는 혐의로 구속됐다가 최근 보석으로 풀려났다는 양재학 씨. 이분이 연세가 일흔이 넘어요. 칠십한 살. 그러니까 올해 칠십두 살 됐겠네. 이분이 도둑을 잡으렸더니 신고자를 구속하는 이 정부가 과연 온전한 정신을 가진 것이냐 하면서 막 항의를 했었죠.
그 당시 구속된 사람이 두, 두 명이었는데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사전투표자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다. 그러다가 긴급 체포가 돼 갔죠. 왜 씨씨티비를 설치했느냐? 사전투표 한 개 보니까 투표 한 사람 숫자보다도 투표장이 더 나온, 투표, 투표 이 개수가 더 많은, 더 나오니까 백 명 투표했는데 백이십 개 나왔다면은 투표한 사람을 검증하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씨씨티비를 탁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잡아갔습니다. 즉 당시에 경찰은 유튜브 한 분하고 이 양모 씨를 그리고 세 명을 공범으로 간주해 가지고 전격 체포했는데, 자, 이거는 우리가 검증을 한번 할 필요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부터 있었죠. 우리 씨씨티비 설치하자. 씨씨티비 설치해 가지고 사전투표 몇 명 하는지 다 기록해 놓자. 들어가는 사람 숫자, 나오는 사람 숫자 다 기록해 놨다가 실제로 선관위에서 발표하는 사전투표 용지 숫자와 일치하지 않으면은 이것이 증거가 될 수 있으니까 그 증거를 잡기 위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했는데 경찰에 체포가 털컥 돼가지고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전투표소에 씨씨티비를 설치했다는 이 애국 시민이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십일 부가 사전투표제 투표장에 씨씨티비를 설치했다가 건조물 침입죄, 제목이 그겁니다. 그 다음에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죄로 구속 기소되었던 양모 씨와 김모 씨에게 범죄가 입증되지 못했다면서 일제히 두 분 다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씨씨티비 설치해도 되겠네요. 이제 전국의 씨씨티비 다 답시다. 무죄 나왔잖아요. 자, 지금 이게 무죄가 나왔으면은 씨씨티비를 우리가 설치했단 말입니다. 우리 애국시민이 설치한 거예요. 선관위가 설치한 게 아니고, 저 또 잘못 알아들으시는 분들 미치겠네. 선관위 설치 부분이 아니고 선관위 설치는 가렸고 선관위는 씨씨티비를 일부러 가리기도 했잖아요. 그랬는데 애국시민이 아, 도저히 못 믿겠다. 들어가는 숫자 세야 되겠다. 나오는 숫자도 세야 되겠다. 씨씨티비 딱 설치했는데 그게 잡혀갔잖아요. 그냥 구속됐잖아. 그게 무죄가 됐다는 거예요. 이거 좀 똑바로 좀 보고 이야기 좀 합시다. 정말 미치겠어. 선관위 씨씨티비가 아니고 애국시민이 설치한 씨씨티비. 자, 아, 또 아직도 저런다. 김재인이 씨씨티비 못 믿음. 선관위가 설치한 게 아니고 진아제이님 애국시민이 설치한 게라니까. 아이고 진짜 이제는 카메라 다 설치해야 돼. 아니 도대체 뭐, 유튜브를 보시면은 뭘 들으시는 겁니까? 제목만 보고 댓글 좀 달지 마세요. 제 제목만 보니까 선관위 씨씨티비 같죠. 아, 제목을 고쳐야 돼. 애국시민 씨씨티비라고 고쳐야 되겠네. 야, 진짜 댓글을 볼 때, 달 때는 좀 이 뉴스를 보고, 아, 제가 전하는 바를 보고 좀 다세요. 제발 좀 부탁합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애국시민이 설치한 씨씨티비가 불법이라고 잡혀갔잖아. 그때 구속됐잖아요. 그 구속된 사람들이 무죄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선거가 있을 때마다 씨씨티비 다 달아놔야 되겠네. 유튜버들이 설치했잖아요. 맞아. 그 기억하시는 분 있네. 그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 진짜 제일 반갑다. 아, 이분은 뭔가 낱말이님, 네. 미치면 안 됩니다. 아, 제, 제가 유튜브 올려놓고 나서 댓글 보면은 진짜 웃기는 댓글이 많아. 이게 정말로 내용은 하나도 안 보고 이 썸네일 제목만 보고 막 그런가 보다 댓글 자기 짐작으로 댓글을 다는 거야. 근데 뭐 전혀 엉뚱한 댓글을 다는 거야. 그러거나 말거나 그러고 본론은 보지도 않아. 댓글만 달고 또 나가버리니까 이거 미치는 거야. 아, 제발 좀 그러지 맙시다 진짜. 애국시민이 설치한 우리 동지가 설치한 거라고 좀 좀 좀. 아, 어쨌든 이 판결문에 따르면은 피고인들이 출입한 행정복지센터와 읍사무소, 문화원 등은 일반 대중에게 널리 공개된 장소인데다가 별도의 출입금지 표시가 없었고 주택에 비해서 사생활 보호 필요성이 높지 않다. 필요, 아, 피고인들의 출입 목적, 즉 공정선거를 감시하겠다고 씨씨티비를 설치한 것이 시설관리자의 의사에 반한다는 사정만으로 건조물의 평온이 침해됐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무죄. 그리고 그러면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을 준용해가지고 일반인의 출입이 원칙적으로 자유로운 장소인데다가 객관적이고 외형적으로 평온을 해쳤다고 인정하기 어려운 이상 피고인들의 행위를 쉽게 침입 행위로 단정할 수 없다고 판시한 판례를 들이밀었습니다. 이건 뭐냐? 이게가 자기 개인 가정이 아니란 말입니다. 개인 가정이 아니고 당연히 누구한테나 개방되는 사전선거 투표 사무소 아닙니까? 투표, 투표장 아닙니까? 투표장에 왜 애국시민이 씨씨티비 못 답니까? 얼마든지 달아도 되지. 얼마든지 달아도 되지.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다른 <coughs> 판례는 대법원은 영업주가 모르게 카메라를 설치하기 위해 음식점에 출입했다 하여도 주거 침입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판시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판사가 이 울산지방법원 판사에서는 똑, 똑바로 판사예요. 이 부장판사가 이대로 판사입니다. 이대로. 아, 그대로 하는 거지. 아, 이름이 또 이대로네. 아, 이대로 하자, 이대로.
자, 그러면서 검찰과 경찰이 단지 이분들이 스스로 자기네들끼리 통화를 했다만, 했다는 이유만으로 범죄를 공모한 것으로 단정하고 긴급 체포하거나 임의동행한 뒤에 서둘러 영장을 청구하는 무리수를 뒀다. 이 과정에서 중병으로 투병하는 환자뿐 아니라 직장을 다니고 사업체를 영위하는 모범 시민들까지 모두 피의자로 입건해서 생업에 지장을 초래했다는 비난이 잇따랐죠. 법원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도 검찰과 경찰의 주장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음. 재판부는 카메라에 녹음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녹음이 된다고 하더라도 음성의 식별이 불가능하고 일부 식별된 음성도 경찰이 대화 당사자를 불러 확인하고 복원한 것이기에 나머지는 대단히 식별이 곤란하다고 봐야 한다면서 피고인들은 음성을 얻을 생각이었다면 마이크 부분에 테이프 라벨을 붙이지 않을 것이라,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통상 이들, 이틀에 걸친 사전투표 기간의 출입 인원을 세서 집계하고자 했다면 녹음 녹화 파일에까지 관심을 기울이기는 어려웠다. 그러니까 녹음만 하면 돼. 녹음만 안 하면 괜찮아. 그러니까 앞으로 몽땅 모든 선거사무소에 씨씨티비 다 달아, 이제부터. 다 달아. 이 무죄 나와서 이게 얼마나 큰 사건인지 알아요. 이거 대한민국을 뒤집는 사건이야. 자, 일단 일 심이라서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 판결이 나야 되겠지만은, 이번 사건은 한 현성삼 변호사가 피고인, 피고인과 유성수 변호, 피고인 양씨를 부분을 받고 유성수 변호사는 김씨의 변론을 맡아가지고 각각 무죄 판결을 이끌었는데 변호사 잘합니다. 변호사는 어, 저기 양, 양모 씨는 사법부의 심각한 좌경화 문제가 대두되는 이 시기에 사법 정의가 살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양심적인 판결이 나와 기쁘다. 검찰이 이십칠 일 항소했지만 끝까지 무죄를 다투겠다. 자, 도둑을 잡으랬더니 신고하는 사람을 잡겠다고? 자, 이게 부정선거 감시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뭡니까? 이게, 이게 씨씨티비를 딱 달아놓으면은 조작을 못할 거 아닙니까? 일단 조작을 하긴 하더라도 많이 심리적으로 많이 말릴 수가 있죠. 이거 무죄 나온 건 대단히 큰 거예요. 왜냐? 들어가는 사람 나오는 사람 다 숫자를 다 찍어버린다는, 다 찍어버린다는 거야. 그러면 모든 곳에 씨씨티비 설치했어요. 앞으로 이제 선거 일어나면은 저도 우리 동네 시, 서초동에 가서 씨씨티비 하나 박아놔야 될 거예요. 아, 무죄인데. 무죄인데. 자, 그리고 아이고, 저기, 저기 우리 댓글 다시는 분들 때문에 한참 웃었네요. 댓글 좀 제발 좀 영상을 좀 보고 답시다. 그냥 썸네일만 보고 자기 짐작으로 막 따라다니는 그런 거 좀 하지 맙시다. 좀 쪽팔리게. 음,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번, 이번 주 토요일에도 집회는 계속됩니다. 특히 전한길 선생이 가족과의, 가족과 즉 아내죠. 아내 설득에 실패해가지고 이번 주 토요일에는 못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드디어 설득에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왜냐? 그리고 다가오는 주말 세이브 코리아 여의도 집회, 아마도 다음 주 헌재의 탄핵 심판을 앞두고 마지막 집회가 될 듯해서 이번 주말 여의도 삼월 팔일 세이브 코리아의 집회에 참석하려고 가족들 설득 중에 있습니다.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설득하고 있다. 그리고는 결론 부위. 그리고 지난 주말까지만 집회 참석 가족과 약속했는데 가족의 설득과 함께 이번 주말 세이브 코리아 여의도 집회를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참석하겠다고 합니다. 전한길 선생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피커인데 이 스피커가 빠져버리면 재미가 없어요. 전한길 선생이 빠지면 광화문도 피해를 봅니다. 재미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전한길 선생이 나오면 광화문도 이득을 봐요. 이게 묘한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한길 선생이 이번 여의도 집회에 그대로 나오기로 했다는 사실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뭐 오해들을 많이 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부 유튜브에서 이상한 지적을 했는데 오늘 아침 채널 A 방송 정치시그널에 출연해가지고 한동훈 관련해서 앵커의 질문에 대한 전한길의 답변 내용에 대해서 오해하는 분들이 계셔서 제 입장을 밝힙니다. 전한길이 한동훈을 옹호한다, 서로 대화를 했다 등의 오해와 가짜 뉴스가 확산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전한길은 한동훈의 연락처도 모르고 통한 사실도 없고 단 일면식도 없습니다. 한동훈에 대해서 전한길은 이미 국민의힘 안에서 조기 대선을 언급하는 한동훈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부모님이 살아계시는데 제사상을 준비하는 자식은 후레자식이라고 가장 강력한 표현으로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고, 이것이 배신자 한동훈에 대한 전한길의 입장입니다. 한동훈을 정확하게 전한, 전한길 선생이 배신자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부모님이 살아계시는데 제사상 준비하는 호새끼, 호로자식이 한동훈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당장 젊은이들 노는 사이트에는 아, 이런 썸네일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인사를 하는데 가발이 탁 벗겨져 앞으로 툭 떨어져 대머리가 화창하게 벗겨는. 어쨌든 뭐 지금 그러니까 이상한 유튜브 좀 만들지 마세요. 유, 유튜브님들도 다 열심히 하시는 건 다 잘 아는데, 아니, 전한길 선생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부모님이 멀쩡히 살아계시는데 제사상 준비하는 호래자식이 후레자식이 요놈의 자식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이 지금 이게 저기 오해 오해가 아니라 가짜뉴스 같아. 처음부터 다 들어보면 그게 아닌데 중간 것만 쏙 뽑아가지고 그렇게 편집을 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동지들끼리 계속 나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혹시 다른 유튜브 공격하는 거 한 번이라도 봤습니까? 영 점 한 번이라도 봤습니까? 아니, 저는 아예 언급을 안 합니다. 왜냐? 그분들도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다. 이렇게 인정하고 넘어가면 얼마나 좋잖아요. 왜 동지를 까고 싶으답니까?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 저기 결국 이렇게 다 그 밝혀질 텐데. 부모님이 살아계신데 제사상 준비하는 후레 자식이 바로 저 가발 벗겨지가 툭 떨어지는 저놈의 자식 한동훈이라고 이야기 안 합니까? 그러는데 뭔 좀 하지만 저는 절대로 안 하거든요. 나, 적을 욕하지 우리 쪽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저라고 없겠습니까? 저는 절대로 언급을 안 합니다. 제가 안 하는 게 있어요. 저를 위해서 구독, 알림, 좋아요 해주세요. 한 번이라도 들어봤습니까, 여러분? 정광용TV 구독 좀 해주세요. 알림 좀 해주세요. 좋아요 좀 해주세요. 저는 그렇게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제 구미에 맞지 않고 제 성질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서 정광용이 요즘 좀 불쌍합니다. 돈 좀 보태주세요. 하는 얘기 들은 적 있나요? 지, 재작년인가? <clears throat> 후쿠시마 오염수 때 먹방하기 위해서 먹방용으로 그때 경비가 부족했잖아요. 그때 한번 경비를 같이 못 와가지고 한 적은 있습니다. 정광용이 개인 도와달라고 했습니까? 그건 아니죠. 저 안 합니다. 예. 지금도 이상하게 저한테는 말입니다. 제가 방송을 길게 안 하니까 뭐 건강 때문에 방송을 길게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슈퍼챗 수입도 없어요. 거의 없어요. 가끔 쏴주시는 분한테는 엄청나게 고맙죠. 그런데 저는 슈퍼챗 순위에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아, 저는 그런 거 요구를 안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돈 좀 보태주세요. 제 구좌번호 여기인데요. 뭐 여기 구좌번호 나갑니다. 이런 거 합니까? 구좌번호 하나 달아놓긴 하지만 절대로 안 합니다. 그런데 그, 저, 그, 저에 대해서도 안 하지만 남, 어이! 이게 즉시 이야기하니까 바로 쏴주시네. 이 누구. 현사랑님, 감사합니다. 이만 원, 어, 정말 고맙습니다. 이게, 그게 사람의 속이라는 게 있잖아요. 속이 보여서는 안 되잖아요. 속 보인다는 게 양심불량이 되면 안 되잖아요. 구독, 알림, 좋아요를 빡빡이 누구겠습니까? 한동훈이지. <laughs> 이거 보면 몰라요.
한동훈 가발 툭 떨어지는 거 젊은 애들이 얼마나 이, 이, 이거 웃기는지. 젊은 청년들은 이렇게 정말 잘 만들어. 어떻게 만들었는지 잘 만들어. 아, 저 진짜로 구독 알림 좋아요 안 하죠? 왜 안 합니까? 쪽팔려서 안 합니다. 제 방송의 퀄리티에 자신이 있는데 만약 제가 구독 알림 좋아요 계속 팔 년 동안 했다면 지금 벌써 이백만 넘어갔을 겁니다. 저 안 합니다. 그렇게. 아, 또 올라왔다. 또. 뭐. <laughs> 서울 아저씨님 고맙습니다. 서울 아저씨님 정말 고맙습니다. 야, 이거 스포츠다. 그 이야기도, 그 이야기를 했더니 슈퍼챗이 들어왔어. 와, 왜 이래 웃겨. 지금 슈퍼챗 쏴주시는 분들이 정말 분위기를 살려주시고 갔어. 아, 스카이 원료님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안 되는, 이러면 안 되는데. 저는 진짜로 슈퍼챗 좀 보내주세요. 구자 송금 좀 시켜주세요. 안 해요, 안 해요. 그런데 그래도 입금시켜주시는 분 정말 고맙습니다. 아까 오천 원 보내주시는 분, 이천 원 보내주시는 분도 고맙습니다. 그 돈이 얼마나 큽니까? 그리고 가끔 큰 금액 가끔 들어옵니다. 십만 원, 뭐 이렇게 이십만 원. 그때는 진짜로 이 스마트폰 보고 절을 할 정도로 고마, 감사함을 많이 느낍니다. 너무너무 고마워. 어, 지금 막 들어온다. 어, 웬일이야? 어, 고맙습니다. 지금 벌써 한 사람 들어왔습니다. 김시연님 이만 원 정말 고맙습니다. 박은자님 오천 원 고맙습니다. 제 <laughs> 모처럼 웃으면서 방송하네요. 예, 그림도 참 웃기는 거. <laughs> 저 이 그림 보고 한참 웃었습니다. 한, 한 가발, 가발이 툭 들어요. 한동훈은 S, 에스 삼 검사라님 고맙습니다. 아띠님 고맙습니다. 이재리 박님 고맙습니다. 오늘 완전히 홍수가 된다. 이거 웬일이야. 정말 고맙습니다. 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웃기는지. 지금 쏴주시는 분들은 더 웃깁니다. 막 방송에서 저는 지금 스포츠 사달 소리 안 하는데 막 쏴주시니까 내가 더, 더 웃겨가지고. 아, 땀나. 아, 땀. 지금, 지금 슈퍼챗 쏴주시는 분이 너무 웃깁니다.
<laughs> 지금, 음, 아, 잠깐만요. 어, 어, 김똑강님 고맙습니다. 어, 민구서, 민, 민규서님, 서민규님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터파나크님, 터파나크님, 우리 서페르님이, <laughs> 서페르님이 아예 좀 웃기는데 참여하려고. 터파나크님 돈도 없으면서 하지 마세요. 터파나크님도 저, 저랑 똑같은 거진데. 아, 깨순이님, 와, 오늘, 어, 오늘 본 방송보다 이 방송이 더 재밌는 것. 왜 이렇게 웃깁니까? 아, 진짜 웃깁니다. 아, 음. 아, 웃다가 숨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음. 아.